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가 되는 스틱코리아TV 신강교입니다. 오늘 할 내용은 여름이 이제 계속 계절이 더위, 장마가 끝나가는 철이고 계속 더워서 야외 활동, 스포츠 활동 시에 이마에 흐르는 땀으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습니다. 눈으로 들어가 따갑고 이런 닦으려 하다가 뭐 자전거를 타거나 스포츠 활동할 때 땀이 눈으로 들어가 따갑고 해서 닦으려 하다 사고 나는 경향이 생기죠. 이렇게 이 액트 메쉬 스포츠 헤어밴드 땀 흘림 방지 속건 이 빠른 그런 제품으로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옵니다. 이렇게 포장되가 세 가지로 나오는데 검정, 회색, 파랑, 곤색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곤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방법은 예전에 지금 나오던 거하고 좀 달라졌고 가격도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요걸로 지금 새로 올리는 겁니다. 지금 포장이 이거 뭐 제품 자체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하는데 안쪽에는 여기 얼굴에 닿는 부분이고, 이 부분이 안쪽에 닿는 부분에 요 실리콘 처리가 돼 있어 이마에 닿아서 이제 되기 때문에 흘러내림이 방지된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땀이 여기에 고이게 되고, 고인 다음에는 이 짜서 그냥 물에 슬쩍 씻어서 짜서 툭툭 털어가 다시 또 하면 된다. 그러니 한 개에 지금 여기 5,000원에 인터넷상에 판매되고 있는데 저희들은 지금 4,000원으로 판매되고 있는데, 예전에 거는 3,000원이고 이랬는데 지금 여기 1,000원 오르면서 신축성이나 이런 게 좀 더 날렵하고 더 튼튼하게 돼 있다 하는 겁니다. 이거는 단 1년을 사용하는 제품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몇 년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용은 액트 스포츠 메쉬 헤어밴드 이렇게 나오고, 사진도 제가 여러 가지를 첨부를 할 텐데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고, 메쉬 소재로 된 헤어밴드로 통기성이 뛰어나고 쾌적한 상태로 레저 활동, 스포츠 트레킹, 스트레칭, 스포츠 활동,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주면 땀을 빠르게 여기 흡수를 시켜줍니다. 흡수해주고 건조를 시켜주니까 흘러내리는 머리카락도 고정해 줄 수 있다. 여성분들은 이렇게 머리도 이렇게 고정할 수 있다. 머리 뭐 세수하고 할 때 머리가 이렇게 물이 젖지 않도록 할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가지가 있고, 이렇게 흘러내리는 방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땀 흡수력은 뛰어나고 실리콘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는 잘 된다 하는 거고, 통기성이 또 뛰어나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통기성이 뛰어나서 많이 덥지 않도록 해놨다 하는 거고, 신축성, 축축 잘 늘어져서 신축성이 좋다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스포츠 레저 활동할 때나 뭐 이래 바깥의 활동, 예를 들어 이 요즘 같은 밖에 일을 하시는 분들도 땀이 많이 나니까 뭐 수건을 매든가 뭐 하는데, 요런 거 한 두 개 갖고 다니면서 땀이 꽉 채이면은 이걸 물에 부뜩 씻어서 찬물 흐르는 물 대충 씻어서 다시 머리에 차면, 이마에 차면 된다 하는 거고, 요 이마에 찼을 때 미끄럼 방지가 되도록 실리콘 처리가 돼 있다. 실리콘 처리가 이중으로 두 줄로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래 위로 지금 잘 안 보이는데, 이렇게 보면 두 줄로 실리콘 처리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돼 있는데, 미끄럼 방지를 위해 실리콘을 이중으로 처리되어 있고 흘러내리는 걸 막아주고 헤어밴드는 더욱 안정적으로 착용할 수 있다 하는, 이 해놓으면 많이 타이트하지 않으면서도 흘러내리지 않는다 하는 게고, 중간 부분엔 통기가 된다. 이 부분은 통기가 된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실리콘 사이는 이렇게 천이 좀 더 얇게 돼 있어 통기도 되고 땀 흡수를 잘 할 수 있다 하는 거고, 전체적으로 땀 흡수가 빨리 되고 건조도 빨리 된다 하는 그런 기능이 있고, 흡수에서 건조까지 7분이면 끝난다 하는 겁니다. 이게 7분 정도 되면 이게 흡수를 다 해서 건조까지 다 말라버린다. 천이 그 정도로 흡수력이 좋고 건조가 잘 된다 하는 거고, 신축성이 뛰어나다. 쉽게 차고 쉽게 벗을 수 있다. 이렇게 여성분들은 머리띠도 이렇게 해서 뭐 묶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그 용도로도 사용해도 되고, 뭐 용도는 아주 여러 가지로 나온다. 제일 많이 하는 거는 이마에 흐르는 땀이 눈으로 들어가서 따갑기 때문에 그걸 방지해 주는 건데, 요 길이가 46cm, 둘레가 46cm가 나오고 요 높이가 4.5cm가 나옵니다.
재질은 폴리에스터와 스판텍스로 되어 있습니다. 폴리에스터와 스판텍스 되어 있고 그레이, 네이비, 블랙 이렇게 나옵니다. 세 가지로 나오고, 원산지는 중국 OEM으로 나오고 이렇게 포장되어 나오는데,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는 지금 5,000원 파는 걸 저희들은 4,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 되고요. 두 개 정도를 구매하시면 1년 여름 나기는 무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땀이 눈에 들어가서 고통을 받는 것보다는 간단하고 편리한 헤어밴드 구매해서 편리한 여름을, 좀 짜증 덜 나는 여름을 나기를 권장드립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